자, 오늘 을목 할 차례입니다. 그래서 6페이지 맨 밑에서 세 번째 줄 이렇게 썼어요. 자, 일단은 전번 주는 갑목했어요. 오늘은 뭐요? 을목에 대한 걸 이제 쭉 할 거예요. 그래서 전번에 갑목은 이제 이렇게 해갖고 쭉 섰잖아요. 그러니까 1등, 또 갑을병재에서 뭐요? 처음. 이걸 왜 자꾸 이렇게 설명하냐면 요걸 자세히 알아야 사주 8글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응? 이렇게 있으면 다 이게 몇 갑자예요? 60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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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갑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 대한 성질을 안다니까. 여기에 대한 성질을. 그러니까 지금은 갑목에 대한 특성인데 우리는 갑목이 뭐예요? 갑목을 만나면, 갑목이 을목을 만나면 이렇게 10개 만나고, 갑목이 또 뭐 만나면? 자수를 만나면 이렇게 해서 12개잖아요. 그런 식으로 쭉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알고 나면 나중에 갑자라는 60갑자 중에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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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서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또 이게 뭐가 돼요? 일주론이 돼요. 일주론. 근데 일주론이 일주만 쓰는 것과 여기도 다 쓸까? 다 써요. 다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부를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알려면 갑이 뜻하는 거, 을이 뜻하는 거, 만나서 어떻게 되는 걸 다 알아야 좀 심도 있게 뭐예요? 해석을 한다. 그래서 이걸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지루해요. 지루하지만 들으셔라, 그 얘기야. 자, 갑목은 1등이다. 처음이다. 나무가 고다요, 안 고다요? 곧죠? 그 다음, 유실수는 왜 유실수일까? 요게 열매예요. 이게 열매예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또 어떻게 해서 처음 나오냐면 깃발도 돼. 왜 깃발도 돼요? 맨 앞장에 누가 가요? 맨 앞에? 군대 나가면? 기수가 나가잖아. 어저께 뭐 진짜 사나이 보니까 기수 나오대, 이렇게. 응? 이게 기수예요. 이게 깃발이고, 이게 깃발입니다. 깃발 쫙 하면 뭐 공군, 뭐 군악대 뭐 이렇게 갖고 나가잖아요. 그처럼 깃발이에요. 그래서 갑목은 일단 맨 앞장서기를 좋아한다, 지기 싫어하기를, 뭐 지기를 싫어한다, 이런 쪽에 성격이 있는 거야. 그게 뭐냐? 그거다, 이거고요. 강한 바람이라는 건 뭘까요? 여러분, 바람이 어디 있는데 제일 많이 불까요? 나무. 또 제일 많이 바람 부는 데가 또 어디예요? 아, 보리밭. 그래서 꼭 보리밭에서 뭐요? 많이 그거 하잖아.
꼭 내가 얘기를 해야 돼요? 마님하고도 막 보리밭이 막 이러면 대충 알아서 넘어가잖아. 응? 보리밭은 또 뭐에 해당해요? 을목. 휘청휘청 하잖아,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게 풍이야, 풍. 그럼 이런 거요. 왜 보리밭이나 이런 데만 들어가면 그 생각이 날까? 바람이기 때문에 사람이 어디에 바람이 들어가요? 아, 여기에. 이 마음에 바람이 들어가면 꿍덕거려, 안 꿍덕거려? 그러니까 연애를 하는 거지. 그래갖고 우리 흔히 너 바람 났냐 그러잖아요. 아, 그거나 이거나 똑같다 그 얘기요. 그러니까는 갑을목이 뭘 뜻해요? 바람도 뜻해. 근데 얘는 큰 바람이고 얘는 뭐요? 작은 바람이고 이렇다는 얘기고, 1등이니까 고집과 주장이 강하다 안 강하다? 강하다. 통솔력과 배짱이 있다 없다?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일주론을 이제 가보면, 자, 일주론이 몇 개?
바람을 핀다는 거예요? 피는 성향이 많.
바람을 일으키는 현상이 있다는 얘기지. 근데 지금은 사주가 왜 어렵냐면 하나를 가지고, 갑이라는 하나를 가지고 우주 만물의 여러 개를 표현했어, 안 표현했어? 표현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주를 배운 사람이 100명이면 한 명만 푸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많은 상황을 인해 하나만 또는 두 개만 배워서 요게 고집을 하면 사주를 절대 못 풀어요. 또, 자, 여기 지금 우리가 사주 8글자 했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갑목이다. 무슨 월, 무슨 월, 이게 다 틀려요, 안 틀려요? 다 틀려요? 근데 운이 틀려요, 안 틀려요? 운이 다 틀리잖아요. 운이, 대운, 세운이 다 틀리잖아요. 그러면 요게 따라 얼굴과 살아온 가문이 다 사람마다 달라요, 안 달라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자꾸 내가 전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원지살 하나 꼈다, 뭐 하나 꼈다, 갑목이라고 했다. 그래서 그게 아니고 종합적으로 봐야 되니까 이게 어렵다는 얘기야. 그러면 역학을 배우는 사람은 이거 한 군데 집착을 해야 될까? 넓게 보면서 프리하게 봐야 될까?
10개 봐야죠.
넓게 프리하게 봐야 돼요. 고집스러운 사람은 절대 역학 못 배웁니다. 고집쟁이는 못 배워요. 그러니까는 항상 마음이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 이런 사람이 배우는 거예요. 고집스럽게 고다 이런 사람 못 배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런 거야. 나는 사주 공부한다고 내가 그랬어 옛날에. 아침 8시부터 도서관 문이 8시에 열어요. 땡 하고 10시에 문 닫아요. 앉아갖고 8시부터 10시까지 공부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 그렇게 2년을 공부했어요. 하나도 안 돼요. 뭐에서 배워야 되냐? 시장바닥에서 상인들이 떠드는 거. 그 다음 내가 무슨 사주? 드라마 사주 그랬잖아. 전번 시간에. 뭐 많이 보라고? 드라마 많이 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데서 사주 공부를 한다고 자꾸 얘기하듯이 요거 하나만 집착하면 안 된다니까 지금. 그래서 여기도 좀 한번 보세요. 자, 갑자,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이 60갑자 중에 갑에 해당해요, 안 해요? 해당하는데 이게 다 달라요, 안 달라요? 다 달라요. 같은, 우리는 그냥 갑만 배우지만 다 다른 겁니다. 자, 이렇게 다른데 월에 따라 또 틀려요, 안 틀려요? 월일시에 따라 틀리고 연월이 또 뭐가 들어가야 또 틀리잖아요. 거기다 여기다 대운이 들어가면 또 틀리잖아. 그러니까 이게 엄청 헷갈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맨날 왜 적천수 천미나 이런 데 가보면 사주는 뭐라 그래요? 아, 차라면 대운은 도로다. 그 다음에 사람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운전수다. 이렇게 비교하잖아. 적천수에 가보면. 그러면 차도 좋고 도로도 좋은데 인간이 개떡 같으면 벤츠 타고 고속도로 가다 굴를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차도 좋고 도로도 좋고 인간도 좋게. 그래서 이게 천지인 뭐요? 아, 삼재야. 차는 뭐예요? 타고난 이 사주팔자는. 도로는 아, 지잖아요. 그 비하면 그렇다 그 얘기야. 이거는 역학으로 보면 풍수, 이건 뭐요? 천문, 지리, 이 얘기고, 거꾸로 얘기하면. 응? 그러니까 갑일주도 이렇게 많으니까 속단해서 생각하지는 마셔라 그 얘기야. 이게 사고를. 그러니까 하나만 배워갖고는 절대 되지 않으니까 일주론도 배우고 십간론도 배우고 육친론도 배우고 대운 푸는 거, 격구 푸는 거, 용신 푸는 걸 다 배워서 삶 이런 걸 다 버무려 갖고 봐야지 이게 보이는데, 대부분 하나 보고서 맞추려니까 잘 안 맞는다 그 얘기야. 하나 보고서 맞추려면 절대 안 맞는다. 그러니까 내가 동영상을 이제 500, 한 5, 60개 올려놨잖아요. 그거 보고 전화 온 사람의 90%가 뭐냐? 2년 독학했어요. 3년 독학했어요. 3, 4년 여러 선생 다녔어요. 근데 모르겠어요가 거의 90%예요. 왜? 모르겠다 그 얘기야. 그 다음에 10년을 배웠는데 하나도 안 보여요. 이런 사람도 많고. 그 왜 그러냐면 하나만 배워서 그래요. 하나만. 두루두루 배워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천천히 가다 보면 보여요. 자, 이제 을목, 오늘 을목이니까. 자, 을목이 일단 파자 같은 걸 세을자 같이 생겼죠? 물상론은 뭐로 많이 봐요, 이걸, 을목을. 오리, 새, 이런 걸로도 많이. 이게 원래 세을자예요, 이게. 자, 작은 나무, 화초, 꽃, 유연성, 약한 바람, 현실적이다, 생활적이다. 자, 갑목은 현실적이에요, 비현실적이에요? 비현실적이에요. 갑목은 아무래도 왜? 나대거든. 앞장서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요. 막 가면 데모대 맨 앞장은 누가 많이 서요? 갑목. 그 다음에 경금. 그거 둘이 잘 많이 써요. 그 다음에 목소리 큰 병화. 요거 셋 써. 뒤에서 하세요 하세요 을목하고 계수는 맨 뒤에가 있고. 어차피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갑목이 잘 나갈 땐 좋은데 못 나갈 때는 뚱 떨어지면 재기하기가 힘들어요. 자, 생활력 강한 건 누가 강해요? 을목이 훨씬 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나훈아 노래 뭐예요? 잡초. 잡초가 뭐예요? 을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사람 직선적으로 얘기할까 안 할까?
아니요.
왜? 구부러졌잖아요. 갑목은 직선적이죠. 바로 얘기하고 정통으로 얘기하죠. 그리고 갑목은 아무래도 왜 이게 좀 적극적이라면 얘는 소극적이에요. 내향적이면서 이게 좀 부드럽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환경 변화에 민감해요? 안 민감해요? 민감해요. 갑목은 그냥 그대로 가요. 그대로. 어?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내가 비유하잖아. 을목을 slow slow quick quick 한다고. 이게 원래 그 브루스 배우라면 슬로우 슬로우 이렇게 하면 을자같이 걸어가. 브루스 안 배우셨어요? 이게 을자같이 간다고, 을자같이. 이렇게 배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그래서 을목이 그래서 이게 유연성이 좋다는 거예요. 현실적이고 약한 바람인데 을목도 또 을목 나름이야. 이렇게 6개 또 뭐가 있어요? 일주론이 있죠. 자, 을목도 축에 있으면 이건 얼었어요, 안 얼었어요? 축은 얼었죠? 얼은대 나무죠. 얼은대 나무잖아. 그럼 러시아의 잡초야. 그럼 러시아 툰드라에서 큰 거죠? 아, 그러니까는 러시아 같이 툰드라에서 자라려면 이 을목이 이걸 파고 들어가야 돼, 안 파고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생활력이 엄청 강해요. 을축일주가. 어우, 사모님 생활력은 되게 좋네요. 그런데 추운데 파고 들어가려니까 이게 편하게 살았을까? 힘들게 살았을까? 힘들게 살았겠죠. 대부분 힘들게 살죠. 그 다음에 여기가 누구 자리야? 일주론에서. 배우자 자리가 어때? 얼었고 축축하니까 을축, 정축, 계축, 과부가 많아 안 많아? 내가 아는 도칭은 다 축이야, 밑에. 거의 다가. 응? 거의 다 그래요. 혼자 사는 여자들이. 그러면 아무래도 이건 겉마음, 요건 뭐야? 속마음이야. 이게 거의 속이잖아요. 속이 다 어때요? 조금 심리학적으로 냉정하다 이거야. 자기 냉정하다고. 따뜻하지. 이런 거야. 정주고 내가 운에 안 해, 잘. 을축, 정축, 계축 이런 것들이. 정주고 울기 전에 잘라. 대부분 얼었으니까. 그거 한번 자르면 어때요? 잘 잘라요. 이 축이. 자, 계묘. 꼬부라졌어요? 안 꼬부라졌어요? 꼬부라졌어요. 그러니까 속마음이 복잡한 여자가 많아.
복잡해요? 자, 전번에 어떤 여자가 정축일주인데 묘시야. 근데 용신이 묘야. 예? 그게 인수죠? 아, 인수잖아요. 인수고 용신이잖아. 그 뭐 배워야 될까? 대학교 나서 할 거 없어. 아니, 꼬부라지가 뒤틀어 갖고 다니는 거 뭐 있잖아. 요가. 요가 배우세요. 뒤틀렸잖아. 그런데 요가나 역학이나 이런 쪽이 춥고 배고픈 직업이야? 잘 나가는 직업이야? 그게 축축하고 습하잖아. 그러니까 축축하고 습하니까 그런 거 배워요. 한번 팔자도 맞잖아요. 그리고 묘한 인수잖아. 묘한 인수. 축축하면 활동적이야, 안 활동적이야? 그러면 뭐 많이 해야 될까요? 축축하게 활동 안 하면서 공부하는 거. 명상. 명상 고요히 이루고 있잖아요. 명상하면 돈 벌어요, 못 벌어요? 그런 식으로 <laughs> 추리를 하셔라, 그 얘기야. 그럼 또 무슨 요가 하면 좋을까? 명상 요가. 그것도 있어, 없어? 갖다 붙이면 되는 거지. 응? 원래 남편 자리. 그리고 묘목이 또 뭐예요? 도화살이죠? 아까 또 뭘 배웠어? 풍이죠? 예? 아이가 도화살에 바람 좀 부니까 남자 관계도 좀 있어야 될까, 없어야 될까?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해. 그리고 남편 자리가 얼었어, 안 얼었어? 또 정축 뭐요? 백호죠? 그러면 남편과 관계가 좀 그죠? 그렇겠다, 이런 거. 그런 것도 이렇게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라, 그 얘기야. 이런 데서 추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걸 보고 얘기하는 걸 무슨 논이라고 그래요? 물상론. 물상론. 네? 물상론. 그 다음에 을사. 을사요? 을사는 이제 이건 을은 이제 오리도 되고 꽃도 되잖아. 그 요거는 뭐요? 뱀. 그래서 꽃뱀이 많다 그러잖아. 그 여름생이면 거의 꽃뱀이 많아요. 물어도 꽃뱀인데 물으면 독은 있을까 없을까? 꽃뱀 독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꽃뱀은 독은 없어. 그 대신 돈을 빼들어가든지 뭔 수를 내서 그렇지. 크게 독. 자, 을미. 을미는 대부분 저 바쁘고 열심히. 을유는 돌이죠. 도리에 피는 작은 꽃이니까 뭐예요? 분재. 분재. 을해는 떠다니는 꽃이죠. 그러니까 연꽃. 뭐 이렇게 많이 비유해, 저 을상으로는.